네, 안녕하세요. 주연TV입니다. 네, 제가 제일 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약간 이거 말고 네, 또 잘하는 게 있거든요.
주연이 지금 파워포인트 학교에서 배운 거 하는 거죠?
실습 파일에서 이제
음, 음.
그래서 오케이. 응? 어?
이것도 배웠어요?
좋아요. 네, 이거 배웠거든요.
음.
아, 제가
어, 벌써 배웠구나. 재밌는 거 배웠네?
자,
음,
자, 이거
음, 음.
자, 24강 예제요. 24강 예제. 자, 이렇게 나옵니다.
편집 사용 눌러야 돼요, 주연이. 저기.
네.
여기 편집 사용 눌러요.
편집 사용.
음, 음.
에서
뭐 하는 건데요?
클릭. 자, 클릭 후
음,
클릭 후 클릭 후 2 클릭 후 2 2 2 2 2 2 2
음, 음. 아, 어디를 클릭했어요?
2 요.
어디를 클릭하고 이. 아, 그거 엔터만 누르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아, 저 어디 엄마도 해볼까?
자.
잠깐만.
아, 이거 9개까지만 있어야 돼.
아, 그래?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음, 음,
클릭
음,
하면은 배경 서식 B 그러면은 이제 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이러면 이렇게 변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삽입.
음.
잠깐만요. 삽입 클릭. 삽입 클릭한 다음에
파일에서
파일에서
예제 파일로 들어가야 돼요. 바탕화면 들어가서 쭉
네?
실습 파일이 나와요.
아, 잠깐만요. 어? 없는데요? 이거 바탕화면 가면 원래 있어야 된 거거든요? 없는데요?
아, 이미지.
저기요. 저기 없어요.
이미지가 원래 바탕화면에 있어야 되는 거구나. 아, 예제 이미지.
네.
실습 파일 24강에 이미지 있대요. 실습 파일 24강.
아, 18, 24강. 아, 맞다.
그쵸.
네, 여기서 이미지 1에 예시로 클릭합니다. 예시 이미지 말고 이미지 1에 삽입하면 뜬.
오!
자, 이렇게 됩니다.
둥.
자, 이제 고양이를 같은 방법으로 채우면 됩니다. 양이를. 자, 이제 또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삽입 파일에서. 아, 그럼 이렇게 편하게 나옵니다.
둥.
자, 하지만 이거를 다 넣어줄 때까지 영상 좀 킵할게요. <laughs> 이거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찍었습니다.
네. 와, 다 채웠네요.
하지만 여기서 놀랄 게 또 있습니다.
뭐죠?
이렇게. 여기서 전환. 여기서 자세히 버튼. 그러면 <laughs> 제가 효과도 넣어볼게요. 제가 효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뭘로 할래요? 여기서 소용돌이가 좀 멋있던데.
한번 해봐요. 우와, 엄마도 몰랐던 거다.
자, 이러면은 효과를 넣으면 별표가 표시됩니다.
응.
이 별표를 끝까지 다 채우면 돼요.
응. 응.
자, 2번 마음에 드는 거. 자, 마음에 드는 거 뭐요?
빗질.
빗질? 빗질?
<laughs>
자, 3번은 여기 화려한 효과 있어. 뭐 말해? 뭐해?
늘어뜨리기? 아, 반짝이기.
어? 반짝이기? 어디 있어? 반짝이기.
반짝이기? 여기 있잖아.
어.
와.
자, 4번. 4번 또 어떤 효과 넣을까?
주연이가 넣고 싶은 건 뭐 있어?
벌집연.
<laughs>
자, 5번은
등장하기.
등장하기. 등장. 썩.
6번 해봐.
등장이요. 뭐?
확대 축소. 어.
자, 7번.
7번. 1번은 종이접기.
종이접기? <laughs> 자, 8번. 뭐 할래?
부서지기. 9번.
아, 찍고 있었어?
어.
자, 마지막은 큐브.
마지막은 주연이가 큐브. 우와.
자, 이러면 별표가 모두 표시됐습니다.